시도하다 보면은 자꾸 나에게 좀 자기 비판을 하게 되는 게 있어요.
아, 그쵸. 막 자책하고.
아, 나는 삼 일밖에 못했어 하면서.
맞아, 맞아.
근데 그렇죠.
내가 그렇지 뭐. 막 이러면. 어.
그러면서 더 스트레스 받게 되는데, 이제 자기 비판이란 거는 이제 강력한 동기 저하제거든요. 자기 비판이 도움이 되진 않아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탈 탄탄입니다.
멘탈 탄탄입니다.
그래서 뭔가 이제 새해 맞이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주셨다고.
음. 이제 새해마다 우리가 다 하잖아요.
예. 음.
새해 결심 다 작심삼일이라고 하는데, 이번에는 뇌과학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 삼 일을 어떻게 한 나의 삶으로, 라이프 체인지로 좀 바꿀 수 있는지, 이런 삶을 좀 바꾸는 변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음.
그래서 최근에 제가 재밌게 본 책이 있는데요. No Sweat라는 책이 있어요.
음.
이건 이제 운동과 관련해서 미셸 세가라는 사람이 미시건 대학에서 이제 지속적 행동을 연구한 과학자거든요.
음. 음. 음.
어떤 행동을 계속 유지시키는 방식을만 연구를 하셨어요.
음. 음.
이 책은 그런 연구 중에 이제 운동과 관련해서 어떻게 우리를 지속적으로 motivation 시킬 것인가, 이런 책인데요.
음. 음.
이게 이제 여기서는 운동에 해당되는 부분을 좀 말하지만은, 이게 이제 운동 말고 내가 뭐 공부나 아니면 새로운 내가 만들고 싶은 습관 같은 데도 적용을 할 수가 있어서 일단 운동을 가지고 좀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적용을. 어, 어. 음, 음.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의지라는 게 아무래도 소비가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참다 참다가 보면 어느 순간 이제 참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의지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막 의지를 발휘해야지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체력처럼 이제 소모가 되는 거여서 의지를 제일 쓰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음.
하기 싫은 일을 하면 어때요? 억지로 하시지 않나요?
그쵸. 그러면 더 많은 의지가 필요할 것 같은데, 하기 싫은 일 할 때는.
음. 근데 이제 뭐 넷플릭스가 재밌는 거 봤다.
어.
그럼 어때요?
안 힘들어요.
의지를 쓰시나요?
안 쓰죠, 안 쓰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제 운동 같은 경우도 이제 내가 해야 될 일이고 이거는 뭐 건강을 위해서 하기 싫은데도 해야 된다 하면은 처음에는 한 이, 삼 일 하는데 의지가 바닥나는 순간부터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어. 음. 음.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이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래서 이 둘을 구분하는 게 중요한데요.
음, 음. 음.
하고 싶다는 결국 도파민과 관련이 있어요.
음.
자동적으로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운동하면은 이게 해야 될 걸로 생각하는지 아니면 내가 좀 하고 싶은 걸로 생각하는지.
음.
그래서 여기서는 운동이라는 말 말고 이미 운동에는 너무 부정적인 것도 많이 엮여 있기 때문에 신체적인 활동성, 신체적인 활동만 좀 많이 늘려도 건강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운동이란 말보다는 좀 활동이라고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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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말을 좀 바꾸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그 활동에 대해서 생각하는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나 압박감 이런 것들이 조금 줄어드는 거네요.
음, 음, 음.
그쵸?
그렇죠. 운동 같은 경우도 피티 같이 이제 주 이 회 사십 분 뭐 이렇게 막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그것만 이제 운동이라 생각하고 나머지 시간은 잘 안 움직이는 거죠.
음.
그렇게 사십 분 운동하는 것도 물론 효과가 있겠지만은 짧게 오 분이나 십 분 나가거나 아니면 계단 올라가기나 이런 것도 다들 의미가 있거든요.
음, 음, 음.
우리 건강엔 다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너무 이제 규격화된 운동만 운동이라 생각하지 말고 모든 움직임은 나에게 다 의미가 있다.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이제 거부감이 줄어들 거고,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그 활동 중에 내가 좀 하고 싶은 걸 해야 돼요.
음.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산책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반면에 이제 헬스장 가서 트레드밀 하는 거 너무 싫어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분한테 꼭 헬스장 가서 트레드밀 하세요 하면 안 맞죠.
안 맞죠.
근데 그런 분한테는 차라리 산책하시고 바깥 공기 쐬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음.
그래서 이 책에서는 당신이 이제 제일 좋아하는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 자전거를 타고 일요일에 이제 한강변을 달리면서 너무 햇살도 좋고 바람도 좋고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너무 좋더라, 이런 경험이 있으면은 나가고 싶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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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예전에 필라테스를 했었는데 우리 컴퓨터 하면 앞으로 굽잖아요.
음음. 어, 그쵸. 맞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했었는데 가서 이렇게 막 펴요.
음.
너무 시원한 거예요.
맞아.
그래서 저는 그게 일이라고 생각이 안 되고 되게 가고 싶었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운동을 하더라도 자기에 맞는 강도도 있고 분야도 있어요.
음.
어떤 분은 필라테스나 요가 쪽이 맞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이제 좀 강도 높은 거, 이제 인터벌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또 맞는 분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혼자 하는 건 재미없고 이제 테니스나 뭐 배드민턴 같이 이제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하는 걸 좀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요.
맞아요. 어. 음. 맞아요.
사람마다 이건 너무 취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을 때 좀 내가 마음에 드는 거, 그거를 좀 골라서 시도를 해봐서 실제 했더니 좋더라, 이런 거를 좀 마련하는 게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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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능하면 내가 약간 최고의 경험을 만드는 거죠. 친구랑 같이 이제 저기 뒤에 청계산 갔다 왔는데 가는데도 너무 즐거웠고 갔다 와서 파전 먹는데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음. 음. 너무 행복한 음.
또 이제 하고 싶어지는 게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내가 생각하기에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정말 딱 좋겠더라, 계획을 짜셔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앞으로 내가 자동적으로 내가 이제 그때 엔돌핀도 분비되고 그럼 이제 도파민도 분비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갈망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요약하자면 가장 내가 즐거워하거나 좋아할 수 있는 활동을 선정하는 게 제일 좋다.
음.
그리고 그 강도나 이런 거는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얕은 강도가 좋으면 약한 강도로 하시고, 높은 강도가 좋으면 이제 높은 강도로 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좋아하는지, 그래서 그거를 찾는 과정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시고 음. 음. 음.
그래서 남들이 뭐가 좋다라고 해도 내한테 맞는지가 제일 중요하니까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하고 싶은 거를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즉각적인 보상이 있어야지 그걸 하고 싶어지잖아요.
음. 음. 하게 되죠. 하게 돼요. 어.
근데 이제 운동도 비슷해요.
음.
운동도 이제 너 당뇨나 고혈압 예방하기 위해서 운동을 해 하면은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쵸.
어.
뭐 일이 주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음.
어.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에는 내가 운동을 통해서 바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을 인식하는 게 좋아요.
어. 어떤 게 있을까요?
운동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밤에 잠이 좀 잘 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가 감소되기도 하고 내가 체력이 좋아지면서 또 생산성이 올라가기도 해요.
음 음. 음 음.
또 몸도 가벼워지고 어, 피엠에스 생리전 증후군 같은 경우도 줄어드는 것도 있고, 또 ADHD 같은 경우도 사실은 좀 신체적인 운동이 집중력에 도움이 된다는 보고도 있어요.
좀 개선이 되지. 예 예. 음 음 음.
내가 이걸 하면서 바로 이제 와닿는 거, 걷는 것도 이제 쭉 걷게 되면은 머리 복잡한 게 좀 없어지기도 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내가 바로 즉각적으로 내가 어, 이 운동을 하면은 내 이 활동을 하면 좋아지는 거를 인식을 하고 그거에 초점을 맞추는 것도 계속 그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좀 비결이에요.
음. 저 같은 경우는 퇴근하자마자 운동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 운동을 하고 나서 샤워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어- 일을 하고 뭔가 뭐 땀도 나고 찝찝한데 거기에 이제 운동을 하면 더 땀이 많이 나잖아요.
네. 음. 그, 네.
그거를 집에 가서 이렇게 따뜻한 걸로 샤워하면 그 어떤 개운함, 시원함, 그때부터 뭔가 내 의무감은 다 사라지고 그때부터는 뭐 맛있는 거 먹고 좀 쉴 수 있는?
네. 음. 네.
저는 운동을 그렇게 또 인식이 되니까 그게 그렇게 막 힘든 시간이 아니더라고요, 저한테는.
음. 음. 맞아요.
어, 어.
결국 그런 보상을 생각하면 이제 갈 마음이 나는 거고요.
음, 음,
저도 이제 어깨 많이 뭉쳤을 때는 피티나 이제 필라테스를 하면 많이 펴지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펴지니까, 맞아.
안 하면 이제 점점 찌뿌둥해지고 이제 점점 굽어가니까.
음, 어,
그래서 그런 보상이 있어 저도 사실은 하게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각자 원하는 게 다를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각자 찾으셔서 거기에 맞는 활동을 찾으시면 지속적으로 이제 작심삼일이 아니고 이제 평생 동안 진짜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어떤 강도보다는 지속성이에요.
음,
헬스를 뭐 주 사 일 가는 거 가능은 하겠죠. 그렇지만 이거를 일 년, 십 년 하는 건 쉽지 않겠잖아요.
쉽지가 않죠.
예, 그래서 너무 강도를 처음부터 높게 삼으면은 처음엔 되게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결국은 못해요.
맞아.
가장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는 내가 이걸 평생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도를 낮춰야 돼요.
음,
양치를 하는 것도 사실은 양치를 뭐 강도 높게 한다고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요. 어.
양치를 이제 평생 지속적으로 하루 세 번 하는 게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운동 같은 경우도 결국 지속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제일 낮춰서 헬스 같은 경우도 나는 봤을 때 주 일 회 정도는 가능할 것 같다. 그럼 주 일 회만 하는 거고요. 아니면 나는 헬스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집에서 좀 계단 세 층만 내가 먼저 내려서 올라가겠다.
음,
그렇게 내가 할 만한 거, 이거는 좀 평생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정도로만 낮추는 게 좋아서 가장 중요한 건 지속성이다.
지속성이다. 음, 음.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의 의지랑도 또 관련이 있는데요. 의지는 아무래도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가지 의지를 쓰면은 안 돼요. 공부도 하는데 막 금연도 해야 되고 술도 끊어야 되고 넷플릭스도 끊으라고 하면 <laughs> 못해요, 못해요.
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거는 사람이 할 게 안 돼요.
그쵸. 뭐 고문도 아니고.
그렇죠.
어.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이제 저시과에 오시는 분 중에 이제 흡연자분도 많으신데 우울하신 분한테 지금 담배 끊으라고 하진 않아요.
맞아요. 저도 절대 강조하지 않아요.
네.
환- 근데 환자분들이 온 김에 담배도 끊고 싶어요, 뭐도 하고 싶어요 하는데 나중에 하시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하나씩 해야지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습관을 들일 때는 많은 의지력이 필요하니까 처음부터 이제 새 계획이라고 여러 가지를 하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거는 순차적으로 하시는 게 좋다. 그래서 예를 들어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는 게 먼저 습관이면은 그것만 먼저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충분히 한 삼 주, 사 주 하면서 이거는 별로 힘들이지 않고도 하게 됐다.
음,
그럴 때 이제 그 다음 걸 하는 거죠. 뭐 에스엔에스 줄이기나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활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나씩 이제 정복해 가면서 쌓아가면은 오히려 쉬운데 한 번에 너무 많이 하려고 하면은 결국엔 아무것도 안 된다.
음, 음, 음. 쉬우다. 음.
음. 그렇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세 개고요. 시도하다 보면은 자꾸 나에게 좀 자기 비판을 하게 되는 게 있어요.
아, 그쵸. 막 자책하고.
아, 나는 삼 일밖에 못했어 하면서.
맞아, 맞아.
근데 <laughs> 그렇죠.
내가 그렇지 뭐. 뭐, 어.
그러면서 더 스트레스 받게 되는데, 이제 자기 비판이란 거는 이제 강력한 동기 저하제거든요.
음.
자기 비판이 도움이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건설적인 피드백은 어 이건 좀 이랬으니까 다음에 이렇게 해볼까?
음. 음.
상사가 와도 이제 상사가 와서 뭐 이 엑셀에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번에 이렇게 바꿔주면 좋겠다 이러면 우리가 하면서 의욕이 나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너는 엑셀도 못하고 이때까지 배운 게 뭐야 이러면은 하고 싶어지지 않잖아요.
맞아요. 예.
자기 비판이란 것도 똑같아요. 나에게 그런 말을 하는 거니까 운동을 못했다고 나를 비난하면 하기 싫죠.
음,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의지력을 또 쓰기 때문에 또 그럴 힘이 없어져요.
음. 음.
그래서 되도록 자기 비판보다는 이제 건설적인 피드백을 나에게 좀 해주는 게 더 좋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표를 잡을 때는 성취할 수 있는 골보다는 러닝 골이라고 있어요.
마지막. 음. 그쵸.
방향성만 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신체적으로 활동적으로 살까? 그걸 계속 연구하는 게 장기적으로 계속 이제 motivation이 되는데, 다이어트 같은 경우를 하더라도 내가 이제 목표 체중을 정했어요.
예. 예. 어, 얘들아, 오, 오 킬로그램 빼겠다. 뭐 이런 거.
오 킬로그램 빼겠다.
예.
그럼 오 킬로그램 뺐어요.
어.
그럼 갑자기 목표가 없어져요.
그러게요. 달성했으니까.
그럼 또 다시 돌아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요요로 다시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그래서 이러한 너무 구체적인 목표는 어떻게 그걸 도달하려고 막 여러 안 좋은 방법도 쓰거든요.
음.
일부러 이제 식사를 좀 절제한다든지 아니면은 물을 너무 적게 마신다든지 하면서 그거, 그 목표에만 너무 몰입하는 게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장기적인 것보단 단기적으로 너무 노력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음.
꼭 뭐 오 킬로그램 빼고 뭐 찌고 이런 게 아니라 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건강하고 신체 컨디션도 조금 더 좋고 건강한 거 더 먹고 음.
음.
뭔가 이런 쪽으로 그런 걸 좀 잡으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네.
이중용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거 이 부분 이걸 한번 숙지해 주셔가지고 뭐 저희도 뭐 잘 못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이 수칙으로 뭐 잘 해보죠 한번.
네. 네, 많이 욕심내지 마시고요.
음,
지속적으로 할 수 있을 만큼 한 번에 하나씩, 한 번에 하나씩만 정하셔서 이번에 원하시는 거 좀 이루시길 바랍니다.
한 번 하나씩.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